자, 그 다음 이제 일반 건물하고 아파트를 어떻게 물량을 뽑는 거냐. 요 개념에서 이제 조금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자, 일반 건물은 뭐고 아파트는 뭐냐. 일반 건물은 여러분들 우리가 여러분들 산 아파트먼트, 세대로 구성된 것들은 아파트고요. 오피스텔도 포함입니다. 그 다음에 일반 건물, 층마다 다 평면이 틀린 것들을 우리가 일반 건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층별 산출하고 동별 산출하고 실별 산출하는 거를 일반 건물이고, 아파트는 세대별로 여러분들이 산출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기본 세대냐, 내측 세대냐, 외측 세대냐, 최상층 세대냐. 왜냐면 단열재 때문에, 단열재나 외벽에 이런 것 때문에 조금씩 아이템이 틀려지죠. 그래서 기본을 베이스로 내측, 외측은 단열재가 추가로 들어가고 최상층은 천정 단열재가 추가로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뭐 높이가 십오 층 넘어가도 높이가 틀려지는 이런 부분들. 자, 그 다음에 타입별로 산출 후에 집계한다. 그래서 기본 세대 삼십오 평형이 몇 세대, 이십팔 평형이 몇 세대 이렇게 조합이 돼서 물량이 뽑힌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일반 건물의 개요입니다. 일반 건물. 그래서 보면은 주차장, 정화조, 엘리베이터, 주민센터, 공동센터, 한옥, 경로당, 경비실 이렇게 들어간 것들은 이렇게 층별로 여러분들 개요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반동의 층개요, 층개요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아파트는 보시는 대로 이렇게 자, 오십구의 조합, 팔십사의 조합, 개방세대냐, 조합세대냐 이렇게 쭉 나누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여기서 어, 동별 열로 구성되어 있죠. 하나, 둘, 셋, 네 세대가 들어가는 한, 하나의 타입이 되겠죠. 그러면 평면 보시면 이제 이렇게 돼서 하나, 둘 이렇게 돼서 이제 계단실이 들어가 있죠. 하나, 둘, 셋, 네 세대가 들어가는 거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조합이 되는 아파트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자재를 여러분들이 마감해서 알아야 돼. 부자재는 뭐냐? 부자재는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실질적으로 해당하는 아이템도 물량을 뽑지만 해당하는 거에 부자재를 물량을 뽑아줘야 되거든요. 부자재가 어떤 게 있느냐? 우리가 습식 오 대 공정이 있습니다. 보신 대로 조적, 방수, 미장, 타일, 석공사. 이거는 시멘트 모래를 활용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조적에 블럭 살 때는 자갈도 들어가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부자재, 즉 붙임용 자재가 들어가는 것들을 우리가 부자재 산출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재를 별도로 산출해 주죠. 무슨 얘기냐면 자재는 이제 할증이 포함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조적이다. 그러면 시멘트 벽돌이 있고 쌓기가 있겠죠. 그럼 벽돌은 오 퍼센트 할증이 들어가고 쌓기는 정미수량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타일, 타일은 여러분들 우리가 삼 퍼센트 할증이 들어가 있죠. 삼 퍼센트 할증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수장공사에서 석고보드, 석고보드가 들어, 들어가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에 대한 것들은 자재 할증, 즉 자재 로스를 포함한다. 로스는 품셈에서 여러분들이 기준을 정해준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자재의 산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습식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우리가 엑셀 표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품셈에서 정해진 겁니다. 품셈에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보면 시멘트 벽돌 쌓기 영 점 오 비는 천 매를 쌓을 때 시멘트가 백이십일 점 육 킬로그램 들어가고 모래가 영 점 이칠육이 들어가고, 이걸 만약 레미탈, 레미탈이 뭐냐면 시멘트 모래가 현장에서 운용하고 관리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시멘트처럼 혼합을 해서 물만 부어서 쓸 수 있게 만든 걸 우리가 레미탈이랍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백육십일 킬로그램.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에 대한 것들이 표로 쭉 정리가 돼 있죠. 그래서 요게 일 점 영 비대, 일 점 오 비대, 이 비대 쭉 공간 뭐 블럭 사 인치, 보강 쌓기, 치장 쌓기 이게 다 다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시멘트 습식공사 부자재가 시멘트 뽑고 모래 뽑고 레미탈을 산출하는 거를 우리가 부자재의 산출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재에 대한 할증을 뽑을 때 여러분들이 우리가 시멘트 블럭 쌓기가 있죠. 팔 인치 보강, 양면 치장, 메쉬, 철근 포함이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볼 때 <coughs> 이 부자재 속에다가 어떤 항목이 들어가면 내역이 이제 이렇게 파랗게 돼 있거든요. 어떤 항목들이 들어가냐면 시멘트 블럭 들어가죠. 자, 십삼 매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시멘트 십구 점 이건 이제 품셈에서 정해준 거랬죠. 시멘트, 모래, 그 다음에 블럭 소음반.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부자재로 들어가서 요 항목이 나중에 내역서에 취합되게 됩니다. 취합. 자, 그런데 이제 실수하는 게 뭐냐면, 자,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처음에 프로그램에서 만들 때는 요건 요 값들 정확하게 들어가 있죠. 그런데 여기 만약에 이게 데이터가 없었어. 그럼 아이템 일을 만약에 팔 인치인데 이걸 사 인치 걸 만약에 복사를 하면 어떻게 돼요? 부자재가 여기는 사 인치가 들어가고 여기도 사 인치가 들어가 있죠. 이 값도 사 인치 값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더 커지니까 어떻게 돼요? 시멘트 모래가 부족한 현상이 생기겠죠. 자, 그래서 요런 것들은 이제 실수하기, 그러니까 무조건 복사해서 코드 바꿔서 <clears throat> 명칭만 바꿔버리니까 다른 것들이 영향을 받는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